안녕하십니까. 박근혜 대통령의 국정농단과 대국민 사기사건으로 말미암아 국민들은 많은 불안과 분노에 휩싸여 거리로 뛰쳐나가는 이 시점에 있습니다. 형편없는 담화문 발표와 더불어 온 국민은 더욱더 비참한 현실을 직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우리나라의 대통령이 이 정도의 수준밖에 되지 않는가 라는 자괴감을 떨쳐버릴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좋아했고 뽑았던 대통령이 이런 시정잡배와 같은 대국민 사기극을 벌일 수밖에 없었는지 참으로 이해할 수 없는, 개탄할 수밖에 없는 생각이 듭니다. 돈 770억 때문에 온 국민을 거리로 내몰고 분노에 불안에 스트레스를 겪게 하며 밤잠을 잘 수 없는 그런 나라가 되고 말았습니다. 우리가 좋아했던 첫 여성 대통령께서 어찌하여 이런 나락으로 전 국민과 경제와 국방과 외교를 이렇게 망가뜨려 놨는지 참으로 개탄할 수밖에 없는 이 아픔을 이 동영상으로 대변합니다. 외롭고 쓸쓸한 청와대의 삶에서 소주라도 한 잔 들고 가서 위로해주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지만 인간적으로는 안타까운 마음을 공감하겠으나 한 나라를 맡은 국부로서 대표로서 이렇게 허접한 사건을 수년 동안 창출해왔다는 데 대하여 국민들은 분노하는 것입니다. 잠시 잠깐의 실수라면 좋을 텐데 4년이란 세월을 40년 동안 최태민의 그늘에서 최진실의 호의를 받으며 살아왔다는 사실에 사이비 교주의 그런 가족들과 40년을 함께한 그 정신세계가 오늘날 이런 비극을 낳지 않았나 걱정해봅니다. 40년을 그런 세월을 그런 사람들과 함께 살았다면 정신세계 또한 물들지 않을 수 없고 그들과 정신세계가 같지 아니한데 어찌 함께 40년을 동고동락할 수 있었겠습니까? 국민을 우롱하지 마십시오. 국민은 유권자입니다. 우리의 권력을 당신에게 잠시 내어준 것입니다. 박근혜라고 하는 대통령에게 내어준 것이지 이교와 사교와 그런 정신나간 사욕을 채우는 집단에게, 그런 일가족에게 우리의 권력을 이양한 것이 아닙니다. 대통령께서는 정신을 차리십시오.
모든 국민이 납득할 수 있는 마지막 해법을 백성들에게 제시하십시오. 그리고 여야에게 제안을 드리는 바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하야에 대하여 중학생 이상의 전투표를 실시할 것을 제의합니다. 국민이 어느 정도로 대통령에 대하여서 4.19 의거와 3.1 운동과 5.18 민주화 항쟁과 60만세, 60항쟁이 모든 국민이 힘을 합해 이뤄냈던 것처럼 중학생 이상의 모든 대한민국 국민들이 박근혜 하야 투표에 찬성과 반대를 실시하여서 이 투표의 결과에 의하여 대통령께서 순순히 하야하며 받아들여서 이후에 모든 권력을 이양하며 따라가는 그런 투표를 실시했으면 하는 바입니다. 투표 결과에 의하여 이후에 국가의 운명을 결정하는 그런 중대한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것이 이 소시민의 대한민국 유권자로서의 작은 소망입니다. 국민이 납득할 수 있는 세 번째 담화문과 기자들의 질문을 받아야 할 것이며 2시간이고 3시간이고 온 국민이 납득할 수 있는, 이해할 수 있는, 용납할 수 있는 그런 담화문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아직도 고집과 독단과 아집으로 자기만의 자존심으로 국정을 혼자서 운영하는 것처럼 착각하는 그 태도 또한 당신을 사랑했던 사람으로서 더욱 이해할 수 없는 것입니다.
무엇이 그렇게 깨끗했던 당신의 이미지를 더럽혀놨겠습니까? 그것은 당신의 정신세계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당신과 함께하는 측근들의 정신세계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국민들의 눈물을 껴안아줄 수 있는 그런 국모, 그런 대통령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문화융성, 미래창조과, 국가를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했다면 온 국민에게 호소하고 국민기금을 모아서라도 할 수 있는 좋은 길들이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통령의 권력과 그 권세로 몇몇 대기업들을 불러내어 모금을 하였다는 것은 이건 김영란법에 명백하게 위반되는 것입니다. 여야의 모든 국회의원들에게 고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하야에 대한 투표를, 선거를 실시해 줄 것을 제안합니다. 이상입니다.